국민과 국회를 무시하고 법치주의 파괴와 헌법의 가치와 정신을 훼손하는 조국 후보자 법무부 장관 임명을 강행했습니다. 심각한 유감을 표명하며 곧 검찰 포토라인에 서게 될 조국 장관 즉각 임명을 거두어 주시기 바랍니다. 아들에 관한 그 서울대 <clears throat> 인권법센터에서 어, 그 증명서 보다 조작 가능성이 이제 거의 확실해졌다고 여러분께 말씀드립니다. 어제 어, 나머지 스물일곱 명과 그 형식과 내용 등이 전혀 다른 조국의 아들 어, 인턴십 활동 증명서를 어제 보여드렸습니다. 지금 여러분들께서 보시는 오른쪽에 있는 활동 증명서가 제가 어제 보여드렸던 것이고, 그것이 이천십칠 년 시월 십육일 날 아, 발급된 것입니다. 그런데 아, 서울대 공익인권법센터에서 이천십삼 년 칠월 십오일 날 발급해준 증명서를 보면 이것은 인턴십 활동 예정 증명서입니다. 그러니까 칠월 십오일부터 팔월 십오일까지 한 달간 인턴 활동을 할 것인데, 첫날인 칠월 십오일자에 앞으로 한 달간 인턴 활동을 한 것이라는 예정 증명서를 띄워줍니다. 그런데 제가 그 각 증명서 왼쪽 부분을 보면 어, 활동 증명서에는 세로로 된 글씨에 활동 예정 사항이라고 써 있습니다. 그러면 오른쪽에 있는 어제 보여드린 인턴십을 한 달간 활동했다는 증명서를 사 년 이 개월이 지난 시월 이천십칠 년 시월 십육일 날 띄워줄 때는 그 해당되는 사항은 활동 사항이라 그래야 될 거 아닙니까? 사 년 이 개월 전에 이러이러한 활동을 했다라고 해야 되는데 그것도 그대로 활동 예정 사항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요 두 가지를 비교해보면 명백한 조작 아니겠습니까? 사 년 전에 한 달간 공익인권법센터에서 인권활동을 했다라는 증명서를 띄워주면 <clears throat> 지금 이 요 동그란 이, 요 부분은 활동을 했다라는 증명이니까 여기 세로란이 활동 사항 이렇게 써야 되는데 여기도 여전히 활동 예정 사항으로 돼 있습니다. 이거는 문서 작성상 불가능한 겁니다. 그리고 이 활동 예정 증명서도 공교롭게 유일한 양식인 조국 아들의 양식하고 동일하고 해당 이 문제가 된 난도 완전히 동일한 거 아니겠습니까? 따라서 이것을 비교해 보면 그 아들의 인턴 증명서는 조작됐다는 것이 거의 확실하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제가 어제 의혹 제기를 했고 많은 언론에서 보도를 했는데 지금까지 어, 아무런 답변도 없고 어, 저의 주장에 대해서 아무런 반론 제기도 없습니다. 저는 어, 이런 것을 묻고 싶습니다. 딸과 아들 그리고 단국대 장교수의 아들 등 세 장의 인턴 증명서 중 단 한 장이라도 조작이 됐고 어, 조국 후보자가 그 조작에 개입하거나 관여한 것이 사실이라면 물러나야 되는데 최소한 한 장이라도 조작에 관여했거나 개입했으면 물러나야 되는 건 당연한 거 아닙니까? 이에 대한 답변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오늘 어, 서울중앙지검에 어제 말씀드린 이 세 명에 대한 인턴 증명서가 아, 조작, 어, 부정 발급됐다 주장을 하면서 그 내용을 검찰이 신속하고 철저하게 수사해 줄 것을 요구하면서 오늘 서울중앙지검에 수사 의뢰서를 접수시켰습니다. 이것이 중앙지검에 접수된 수사 의뢰서입니다. 제가 수사 의뢰 대상 사실도 비교적 상세히 즉각 수사에 착수할 수 있도록 해드렸고 관련 첨부 자료도 상세하게 검찰에 제출을 했습니다. 수사 의뢰 대상자는 조국 그리고 어, 인권법센터장이었던 한인섭 교수 그리고 이천십칠 년 오월 이후에 아, 조국 후보자를 이어서 센터장이 된 현재 센터장 양현아 센터장 세 사람을 의뢰 대상자로 삼았습니다. 특히 어, 신속한 압수수색과 출국 금지를 해줄 것을 요청했습니다. 압수수색은 한인섭 교수, 양현아 센터장의 사무실, 그리고 서울대 공익인권법센터, 그리고 두 교수의 아, 주거지 등 어, 전 압수수색해야 된다. 그리고 한인섭 교수와 양현아 센터장에 대해서는 즉시 출국 금지 조치를 취해질 것을 어, 요청드렸습니다. 그 이유는 인사청문회 시작이 됨과 동시에 사모펀드 의혹 관련 중요 당사자 세 명이 해외로 즉각 떠났기 때문에 이 지금 문제된 인턴 증명서 조작 범행에 가담한 것으로 보이는 사람들에 대해서는 출국 금지와 함께 즉각 철저한 압수수색이 이루어져야 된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지금 국민 상식에 전혀 맞지 않는 임명 강행, 그리고 그 의혹에 대해서 상당한 부분이 밝혀졌고 배우자의 총장 표창장 위조 사실까지 확인됐고 그 표창장이 의전원의 서류로 첨부되어 있다는 것도 확인됐음에도 불구하고 임명 강행하는 이유가 뭘까요? 그리고 청와대와 여권 인사 총동원해서 오히려 보도하는 언론, 그리고 수사하는 검찰, 그리고 문제 제기하는 인사청문위원인 저까지 무차별 공격을 하는 그 이유가 뭘까요? 심지어 어제는 공영방송이라는 방송이 전혀 사실과 다르게 기자회견한 내용은 전혀 보도하지 않고 아주 지엽적인 것으로 문제 제기하는 저를 조롱하고 비웃는 그런 보도를 한 것은 정말 국민의 눈과 귀를 가리고 이 사건의 진실을 파헤치려는 우리 국민적 기대와 요구를 완전히 저버리는 방송이라고 할 수 없는 그런 방송까지 이 도-, 동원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이렇게 여권과 청와대가 국민 상식에 반해서 이러한 이상한 일을 벌일까요? 저는 반드시 감추고 싶고 감추어야만 하는 비리 덩어리나 부정 다발이 있기 때문에 지금 비상식적인 이런 공격을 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까? 그것이 무엇이겠습니까? 감추고 싶은 그 무엇이 있지 않습니까? 저는 조국 후보와 그 가족들의 사모펀드 등과 관련된 모든 의혹들, 두 번째, 인턴 증명서의 조작 가능성과 논문을 둘러싼 불법 행위에 협조한 공범들, 예를 들면 공익인권법 센터장, 장모 교수 등. 세 번째로 조직적이고 계획적인 인사청문회 방해 행위, 특히 표창장을 둘러싼 각종 의혹 덮기와 진실 은폐를 위해서 여러 사진 조작 등이 이루어지고 있다는 점. 네 번째로 표창장 위조 사실을 덮기 위해서 조직적으로 증거 인멸을 시도하고 있다. 동양대 총장을 상대로 여권 핵심 인사들이 연이어 전화를 하고 자신이 표창장을 추천했다고 하는 교수가 나타나고 직인 사용에 권한을 받았다는 학교의 교직원이 나타나는 등 또 이를 근거로 청와대와 여당에서는 대대적인 물타기를 시도하고 증거인멸을 하고 있는 이 현실, 그래서 인사청문 준비 과정이나 인사청문 과정에서 준비단에서 불법 행위들이 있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리고 장 교수 자녀와 후보자 자녀 간의 인턴 맞거래 의혹, 그리고 지금에 와서는 논문조차도 전혀 후보자의 딸이 관여하지 않아서 누군가 논문을 작성한 사람이 있었음을 밝혀야 되는 문제, 이런 등을 위해서 이번 사건은 결국 게이트로 갈 수밖에 없다. 제가 한 가지 어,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지금 장 교수의 아들이 전혀 인턴 활동을 안 했는데 인턴 증명서를 발급받았다고 합니다. 그 사람이 서울대 공익인권법센터에 가서 저 인턴 증명서 하나 가짜지만 발급해 주세요. 그러면 누가 발급해 주겠습니까? 감히 그곳에 가서 직원이나 교수에게 가짜 인턴 증명서를 발급해달라고 요청할 고등학교 삼 학년 학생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러면 장모 교수의 아들 증명서 누가 개입했고 누가 관여했을까요? 아버지들끼리 연락을 해서 주고받았거나 아니면 후보자의 딸이 중간에서 후보자에게 부탁을 했겠죠. 우리 학교 친구 누구누구 증명서 하나 부탁하고 걔네 아버지가 단국대 의대에서 내가 고등학교 일 학년 때 제대로 하지도 않았는데 아니면 아예 안 했는데 인턴했다 그러고 논문까지 만들어준다는데 우리도 뭐 하나 해줘야 되는 거 아니냐. 이거 얼마든지 합리적으로 예상될 내용 아닙니까? 그러면 결국 장모 교수의 아들 서울대에서 발급한 인턴 증명서는 후보자가 개입하거나 간섭했다고 볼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그거를 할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그리고 발급한 것을 장모 교수의 아들이 어떻게 손에 쥐었겠습니까? 전달자가 있을 거 아닙니까? 결국 딸이나 후보자 가족 누군가가 장모 교수의 아들이나 그 부모한테 전달해주고 장모군은 그것을 학교에 제출해서 생활기록부에 등재하지 않았겠습니까? 이러한 엄청난 비리가 있는데 법집행의 최고 책임자인 법무부 장관에 임명한다는 것은 매우 부적절하다고 생각하고 이것은 정말 국민과 국회를 무시하고 법치주의를 파괴하는 행위이며 동시에 우리 헌법의 정신과 가치를 훼손한 행위입니다. 오늘 대한민국의 헌법과 민주주의는 죽었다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